경주 양동마을 가는 길에 벚꽃이 예쁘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오늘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역사가 깃든 곳, 가장 큰 규모와 오랜 역사를 지닌 양반 집성촌 경주 양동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양동마을은 500년의 전통을 가진 역사마을로 2010년 7월 31일 34차 세계유산위원회에서 안동하회마을과 함께 한국의 역사마을 하회와 양동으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되었다. 조선시대에 형성된 곳으로 뛰어난 인물을 배출하면서 번창하여 마을 내에 우수한 건축물이 조성되었고 능선에는 대종가, 화종가 등의 건물이 있고 그 밖의 건물들이 들어서 있다. 기와집과 아담한 초가집 나지막한 토담으로 이어지는 곳으로 빼어난 풍경을 지니고 있고 경주 역사여행지로 안성맞춤이다. 경주 양동마을은 실제로 많은 분들이 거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주인 허락 없이는 출입이 불가능하니 참고하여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대가 높은 곳에서 내려다본 양동마을 풍경이 초가지붕도 많이 보이고 조선시대로 돌아온 느낌이네요. 오랜 역사와 문화유산이 많은 경주 양동마을에서 과거로 떠나는 역사여행. 양동마을을 산책 삼아 가볍게 방문해서 둘러보시면 어떨까요? 양동마을 여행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